엄마 이게 뭐야 이게. 이게 뭐야 엄마. 아! 나
갈수록 난폭해져 이제.
왜 때려 엄마. 이게 뭐야 근데 이게.
이, 주머,
이 주머니라고?
이주머니야?
이 안에 뭐가 들었는데?
이자,
이가 잔뜩 들어있어?
아우 더러워 엄마. 뭐가 잔뜩 들어있다고?
또, 주머,
아, 이거 복주머니야?
아, 복주머니야? 엄마 근데 거기 안에 뭐가 들어있어?
돈이, 이모,
그럼 엄마 자르자.
엄마.
갈라야지. 갈라서
이 혹 안에 돈이 잔뜩 들었어? 잘라야지 그럼. 어디 칼 어딨어 칼.
자르자. 엄마 내가 사자 들어가잖아. 사자.
칼, 칼, 칼 자르자.
사자 들어가잖아. 사자.
자르자.
짧으면 나 죽어!
아니 돈이 들어있다면 엄마 꺼내서 써야지 돈은.
안 줘.
내가 꺼내면 된다니까. 내가 도려낼게.
엄마 잘 때, 엄마 잘 때 도려내가지고,
엄마 잘 때 이 혹을 도려낼게. 이 안에 돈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어떻게 생각해 엄마?
물론,
모르겠어?
그 혹에서 돈만 나온다 그러면
<laughs> 아니 왜 이렇게
따귀를 때려도 좋아.
아, 너 별이 번쩍했겠다.
<laughs>
엄마 오줌 쌌어?
오줌 나와?
짜자,
<laughs>
아니야 엄마 잠들면 이거 자를 건데 내가 갈를 거야.
엄마 자면 이거 자를 거야.
혹을 거기서 돈이 나온다며.
죽어. 이거 짧으면
아니, 돈이 필요해 우리는. 돈이 중요해. 어떻게 할 거지?
나 죽으면 짤,
<laughs> 죽으면 자르래.
<laughs> 엄마 죽으면 돈이 말러 씨가 어떻게 생각해?
몰라, 이, 뭐,
<laughs> 왜 이렇게 인상을 쓰고 있어?
이런 모질한 놈 몇 대 맞고도 좋댄다. <laughs> 엄마 나 두드려 패니까 좋대. 맞으니까 신났대. 좀 패.
어!
<laughs>
이거 엄마 잘 때 혹 자를 거야.
나가 죽어.
혹 잘라가지고 돈 꺼내 쓸게.
그래서 이제, 맞아, 에이, 욕하자. 에이, 에이,
자,
아!
갈라야지. 갈라서 모르겠어?
돈만 나온다 그러면
<laughs> 아니 왜?
어!
아, <laughs> 너 해.
어!
<laughs> 자.
에이.